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은 구원의 출발점이자 크리스찬의 현재 상태여야 합니다. 오늘 성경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 사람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를 소개합니다. 이들은 율법, 성막, 제사, 제사장이라는 그림자의 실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으로 여겨진 사람들입니다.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통해 더 나은 제사를 드리신 실상이신 예수님을 보여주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진 에녹은 하늘 지성소로 들어가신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보여줍니다. 세상을 정죄하는 일을 맡아 방주를 준비하는 일에 순종한 노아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낯선 땅으로 부르심을 받고 순종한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들로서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허다한 백성을 구원하심과 하늘 처소로 예배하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믿음의 실상인 예수 없이 하나님과 화목은 없다는 말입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가 바라보았고 믿음으로 증명한 예수님, 내가 믿고 있음을 나의 삶으로 매일 증명하세요.